내가 선생이다 생각하고 혼자 일어서서 강의를 한번 해보세요. 아무것도 없는 이 원문만 보고. 그러다가 막히지. 그러면 다시 해야 됩니다. 저는 얼마나 가혹하게 했냐면 내일이 수업이다. 그러면 이제 처음에 할 때, 예, 30년 전이겠죠? 이거를 구해가지고 처음에 막 참고 수업 뺏기가 막 외웁니다. 그리고 됐다 싶으면 혼자서 아무것도 없는, 즉 이 원문만 가지고 혼자서 강의를 합니다. 새벽에. 그러다 틀리지. 그러면 그 단어만 달랑 외우는 게 아니고 진짜 가혹하게 했다. 무조건 처음부터 다시 또 외웁니다. 또 틀리죠. 그럼 또 처음부터 다시. 예, 그렇게 가혹하게 했는데 이게 좀 세월 지나니까 어느 날 어느 순간 되니까 낯선 작품 봐도 겁이 안 나요. 해석이 자연스럽게 읽으면 아, 이런 뜻이면 됩니다. 여러분들 그 정도는 돼야 됩니다. 자, 갑시다. 홍진에 묻힌 분내 인해 생에 어떠한 거였습니다. 자, 여기서 묻힌 분내라고 나오는데 요거 해석할 때 묻힌 분들이여가 돼야 됩니다. 여기 지금 들 나오죠. 이게 지금 말로 하면 복수 접미사인데 저 복수다 복수. 분내 분들이여, 속세에 묻힌 분들이여 인해 생에 어떠한 거. 자, 인해 생에 어떠한 거. 여러분 여기 지금 생애가 나와 있습니다. 자, 생애는 언뜻 보면 인생 같지만 고전시가에서 생애는 생활입니다. 인생이 아니고 생활이다. 인생이 아니고 생활이다. 자, 속세 묻힌 분들이여 인해 생에 어떠한가? 옛사람 풍류를 미찰까 따를까 이 말입니다. 예, 조금 더 멋지게 말하면, 조금 더 높이면 따르겠습니까? 이렇게 해서 됩니다. 자, 속세 묻힌 분들이여 인해 생에 어떠한고 옛사람 풍류를 따르겠습니까? 못 따르겠습니까? 이렇게 묻고 있죠. 자, 요 전체 내용을 보면 나오겠지만, 자, 여기서 요 기역은 자부심입니다. 이미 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연 속에서 생활하는 나 정말 멋지지 않나요? 진짜 멋져요. 좋아요. 이 뜻입니다. 그래서 자부심이다. 자부심. 자, 속세에 묻힌 분들이요, 인해 생에 어떠한가? 인해 생활이 어떻습니까? 그래, 여러분들 보시기에 제가 옛사람 풍류를 따르겠습니까? 못 따르겠습니까? 천지간 나만하니 하건만은, 자, 하다가 나왔죠. 이렇게 하다라고 쓰면 뜻이 뭐예요? 많다죠. 많다. 자, 그래서 자, 이렇게 하다일 때는 요거제. 요게 하위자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하다를 쓰면 요 하위자 뜻이고, 그 다음에 아래하자 말고 요 하다를 쓰면 크다 아니면 많다가 됩니다. 큰 대자와 마늘 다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합시다. 자, 봐요. 우리가 이제 조금 전에 할 때 이랬잖아요. 자, 요렇게 하다, 그 다음에 요렇게 하다. 그럼 얘가 하위자. 그 다음에 얘는 아까 크다 아니면 뭐 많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우리가요, 예를 한번 들어보면 이렇게 쓰는 겁니다. 자, 일하다. 그 다음에 일이 하다. 요래 썼어요. 그러면 느낌 오죠? 뭔 뜻일지. 이러면 현대어로 풀이하면 뭐가 되겠노? 그냥 그대로 일하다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해놓으면 해석할 때 어떻게? 일이 많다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거, 요 하다 두 개 구별하는 거 고전에서 기본 중에 기본 어휘입니다. 이런 것들은 꼭.